절대적 신적인 존재인 몇 가지 질문하고 확인해 보셔야 되는 사항들이 있는데요. 이모님이 아니라 선생님이 오시는 거죠. 반갑습니다. 엄마의 지혜 엄지TV 엄지맘입니다. 이번 주제는 우리 아이를 돌봐주시고 또 출산 후에 엄마를 도와주는 절대적 신적인 존재인 산후도우미, 그리고 육아 돌보미, 아이 돌봄이라 불리는 우리 이모님들을 구하실 때 아, 어떤 분을 만나야 되지? 면접을 볼 때는 어떤 기준으로 보고 선택해야 되는 거지? 고민 많으실 텐데요. 이번 편에서 엄지맘과 함께 고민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에 엄지맘이 일하랴 육아하랴 너무 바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아이를 돌봐주실 이모님을 찾게 됐어요. 정말로 하늘의 별 따기. 아, 별 따기가 뭡니까? 별이 아니라 달 따기보다도 더 어려운, 네, 이 이모님을 구하는 과정에서 어, 나름의 좋은 분을 또 만나야 되는 그 기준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이 기준들을 엄지 마마님들에게도 함께 공유를 하고, 어, 물론 이 기준이 절대적 정답이다, 기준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를 믿고 맡길 분이기 때문에 좀 좋은 분을 찾기 위한 여정에서 어떤 거를 보면은 어떤 부분을 알 수 있을까? 어, 한번 함께 알아볼게요. 우선 첫 번째는 시간 약속을 지키지 않으시는 분. 아, 제가 면접을 몇 분을 봤는데 실제로 당일에 펑크를 내시거나 연락 두절되시거나 또는 당일에 연락 두절되고 다음날 전화 오셔가지고는 어제 이런 사정이 있었다 이런 핑계를 대시는데, 어, 아이를 봐주는 데 있어 시간이 뭐가 중요하겠냐라고 하시겠지만요. 저는 특히나 워킹맘이다 보니까 저도 아이를 맡기고 출근을 해야 되거나 다음 일정을 봐야 되기 때문에 아이를 맡기는 건데 이렇게 시간을 갑자기 펑크 내거나 시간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은 분명히 고용하고 나서도 이후에도 이런 일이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진짜 중요한 거는 저는 시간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즘엔 대면 면접도 보기도 하지만 대부분 전화로 인터뷰를 통해서 이런 육아관을 확인하거나 어떤 분인지 이런 조건들을 서로 주거니 받거니 대화를 하기도 하죠. 그런데 대화 속에서 너무 육아관이 강하신 분들이 있어요. 어, 이거는 사실 면접을 통해서 보다는 실제 집에 와서 아이를 봐주는 과정에서 본인의 육아관이 나옵니다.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애기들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우리 때는, 나 때는 이라면서 너무나도 이 본인의 육아관을 자꾸 드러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일명 이모님이 아니라 선생님이 오시는 거죠.
물론 저도 생초보맘일 때는 이모님 덕분에 배우는 게 참 많았지만, 하지만 또 이 부분이 엄마에게는 굉장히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자신의 육아관을 강하게 드러내시는 분보다는 먼저 물어보시는 분들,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선택하는 게 좀 더 합을 맞춰가기에 좋은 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대면으로 면접을 보는 상황에서는 집에 와서 이제 보는 상황이 있겠죠. 그때 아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자마자 아이에게 관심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와서는 아이보다는 다른 것들에 혹은 엄마와의 대화 속에서만 너무 집중하시는 분들보다는 아무래도 집에 딱 들어와서 바로 아이를 보고 예뻐해 주시는 분들을 좀 저는 선호를 했고요. 실제로 이렇게 기준을 세워놓고 이모님들을 보다 보니까 진짜로 어떤 이모님들은 집에 와서 아이를 보고 바로 쓱 시선이 다른 데로 가지만, 또 어떤 이모님들은 한참 동안 아이를 보고 예쁘다면서 아이와의 이 커뮤니케이션에 더 시간을 오래 쓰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 부분도 좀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첫 출근에 혹은 면접 때 너무 과하게 꾸미고 오시는 분들, 네, 명품 가방 <laughs> 혹은 어, 누가 봐도 되게 사모님의 <laughs> 복장으로 편안하게 오시면 되는데 되게 과하게 꾸미고 액세서리 굉장히 많이 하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물론 제가 만났던 이모님들 중에는 이 업을 진짜 아이가 좋아서 실제 사모님이신데 취미생활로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런데 저는 아이를 보는 데 있어서 기본은 과하지 않은 옷차림과 그리고 향수도 뿌리지 않고 너무 색조 화장도 심하게 강하게 하지 않고 계속 아이와 어쩔 수 없이 마주하고 살이 닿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과하지 않게 수수한 차림으로 오시는 분이 진짜로 아이를 돌봐주러 오시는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는 옷을 챙겨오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와서는 내가 이 옷으로 갈아입고서 편안한 복장으로 아이를 보겠다. 왜 아이를 보다 보면 옷에 이것저것 묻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챙겨서 생겨, 신경 쓰고 오시는 분이 있냐 하면 그런 여벌의 옷도 없이 그냥 과하게 너무 화려하게 뭐 스팽글에 네, 막 진주 주렁주렁 달고 오시는 분도 <laughs> 있을 수 있다. 아무래도 그런 분보다는 조금 수수한 분이 더 아이를 봐주시려는 마음, 가짐이 되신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전화나 대면에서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뭔가 이렇게 사적인 부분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어, 이건 물론 개인의 호기심이고 관심의 정도일 수는 있으나 아이와 관련돼 있는 질문보다는 어, 그 외적인 질문들, 사적인 질문들, 엄마나 아빠에 대한 정보들 이런 것들을 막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좀 더 질문을 하시더라도 대화의 주제 자체도 아이에게 좀 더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고 저와의 주 대화는 아이에게 관련돼 있는 내용으로 대화를 하시는 분들을 더 선호를 했고요. 이 기준으로 또 보시면 아, 이모님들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 다음 뭐 급여 조건이나 이런 거를 이야기할 때 어, 물론 딱 부러지게 이야기를 처음에 정확하게 주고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그때 자꾸 전에 일했던 곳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비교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전에는 뭐 이렇게 했고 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챙겨주셨고요 라면서 비교를 할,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뭐 급여적인 조건에서 내가 지불할 만큼의 범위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렇게 자꾸 다른 동료들의 조건이나 전에 일했던 곳과 비교를 계속 하시게 되는 분들은 뭔가 아이를 돌봐주는 과정에서도 어떤 상황, 상황들이 발생했을 때 자꾸 비교를 하는 상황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건 이제 엄마 아빠에게 되게 곤란해지고 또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은 그냥 본인의 소신 발언을 잘 하시는 분을 저는 주로 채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는 씨씨티비를 설치해 두었다가 어, 다 씨씨티비를 이제는 없앴는데요. 이 씨씨티비에 대해서 동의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는 가족관계 증명서나 아니면 개인 기본 신분증이나 기본 정보들을 서류를 제출하라고 했을 때 네, 제출을 꺼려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뭐 그런 것까지 제출하라는 것은 없었는데 어, 좀 기분이 나쁘다 혹은 제출을 꼭 해야 되냐 이렇게 꺼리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어, 아무래도 그런 기본적인 서류에 대해서는 요즘은 또 뭐 이렇게 플랫폼들에서도 다 확인을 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도 서류를 좀 요청해서 서로가 믿을 수 있게끔 주고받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기본적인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처음 첫 번째가 시간이었냐면은 마지막도 사실 그것과 비슷한 부분이긴 한데요. 집에 왔을 때 우선 요즘은 또 코시국이다 보니까 오자마자 손부터 씻고, 네, 아이를 만지기 전에는 손부터 씻고, 그리고 옷이나 짐을 또 내려놓으시고, 이렇게 위생적인 분을 전 선호를 했고요. 어, 좀 보다 보면 아이를 보시는 과정에서도 이 위생에 대한 부분에 민감하게 잘 대응하시는 분이 있냐 하면은 정말 좀 위생적이지 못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 되게 좀 중요하게 체크를 했었고, 그리고 아무래도 연령이 주로 부모님의 연령들과 비슷하다 보니까 이렇게 엄마나 아빠에게 은근슬쩍 말을 놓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 현서 엄마는 이렇게 하잖아. 어, 말끝을 조금씩 내-, 놓는 분들은 하, 뭔가 네, 기분이 네, 제가 예민할 땐 또 네, 예민해지는 부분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서로 업무라고 생각하고 잘 대해주시는 분들을 처음에는 선별을 했고요. 근데 아무래도 일주일, 이주일, 한 달, 두 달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나중에는 가족 같아서 제가 먼저 이모님 말씀 편안하게 하세요 라고 하기도 하고, 또 아까 급여적인 부분도 다른 집과 비교하지 않아도 알아서 조금 더 챙겨드리고, 명절이나 이럴 땐 더 챙겨드리고, 이모님 생신에도 더 챙겨드리고, 어, 이런 식으로 신경을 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좋은 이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들도 지금 말했던 이 기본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잘 지켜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하지만 처음 내가 고용을 해본다, 면접을 보거나 서로 대화를 나누는데 어떤 분을 고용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은 이런 분들만큼은 좀 피하고 그리고 나서 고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면접을 볼 때 몇 가지 질문하고 확인해 보셔야 되는 사항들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경력이에요. 이 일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대략적인 경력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이 경력은 조금 더 길수록 그만큼 노하우도 많고 또 많은 분들을, 많은 집을 만났기 때문에 아마도 그분도 되게 프로처럼 능숙한 부분이 있을 거죠. 그 다음에 주로 몇 살의 아이들을 많이 이모님이 보셨는지, 그리고 또 선호하는 연령대가 이 아이들이 어떻게 되시는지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물론 우리 아이의 연령이 정해져 있지만은 그래도 한 번 더 확인하는 차원에서 이모님은 이렇게 신생아면 신생아를 좀 많이 보셨는지, 아니면 저희 아이 같은 경우 미운 네 살이잖아요. 이 미운 네 살 좀 쉽지 않은데 이 네 살 아이들을 또 여자아이를 좀 많이 보셨는지 이런 걸 한 번 더 확인해 보면 좋겠고요. 그 다음 이전에 일했던 곳, 이건 좀 민감하긴 하지만 왜 그만두셨는지, 네, 그래서 아, 전에 일했던 곳에선 혹시, 어, 왜 그만두시고 또 새롭게 이렇게 다른 일을 찾으시는 건지 실례지만 네, 이렇게 좀 여쭤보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건데요. 출퇴근 거리예요. 그래서 출퇴근 거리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만약에 등원이나 하원이나 이렇게 특수하게 하루에 짧은 시간만을 돌봄을 신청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전에 다른 일정은 어떻게 되시는지, 뭐 다른 집을 보고 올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증명서에 나오긴 하지만 가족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아무래도 뭐 두 아이를 키웠다, 세 아이를 키웠다, 또는 저는 딸아이를 부탁할 건데 아들만 있는 분보다는 딸을 키워본 경험이 있으신 분이면 더 좋겠죠. 그 다음, 어, 이런 변수 상황도 미리 인터뷰 때 물어보면 좋겠는 게, 어, 제가 갑자기 피치 못할 상황에 혹시 이렇게 일정을 변경하거나 아이를 더 연장해서 봐주셔야 되는 상황이 만약에 일어난다면 그게 가능하신지도, 네, 뭐 이전 이후 시간의 스케줄이 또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거는 조금 상호 간의 논의가 사전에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아이들만 돌보시고 육아만 하고 가사는 봐주시지 않는데요. 그런 부분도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요. 갑자기 아이가 아프거나 이런 상황에서 병원에 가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엄마 아빠는 출근했는데 최근에 저희 아이도 아파서 이모님이 만약에 병원을 같이 접종을 하러 가거나 진료를 보러 가야 되거나 할 때 운전을 하실 수 있는 분인지 아니면 대중교통을 타고 오가셔야 되는 분인지 이런 것들도 확인하면 좋겠죠. 네, 그래서 아무리 개인 간에 혹시나 거래가 이루어진다라고 해도 계약서를 꼭 써놓으시고, 음, 근로계약서나 계약 기간이 명시되고 이런 조건들이 잘 논의된 게 기재돼 있게끔 계약서를 쓸 것을 추천드리고요. 요즘은 이렇게 매칭을 해주는 플랫폼들을 이용하다 보니까 이런 중개해주는 곳에서 이런 부분을 서로 상호 간에 문제가 되지 않게끔 조율을 해줍니다. 그래서 일정의 수수료가 나가더라도 저는 이렇게, 어, 믿을 수 있는 계약을 할 수 있는 곳에서 거래하실 거를 추천드리고요. 어, 다이렉트 거래하시더라도 꼭 반드시 계약사항은 확인하시는 것이 좋다 말씀드리면서요. 요청할 수 있는 서류는 신분증이나 가족관계 증명서나 아니면 뭐 졸업증명서, 특수 학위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요. 건강진단서, 네, 건강한 거에 이상이 없는지, 네, 이런 것들을 많이 확인하신다고 하는데요. 그것 또한 역시 네, 여러분이 고용하는 단계에서 미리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 아이를 돌봐주실 이모님이 하늘의 별 따기 달 따기처럼 힘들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한번 오신 분이 오랫동안 우리 아이와 정서적 교감을 하면서 봐주는 것이 어, 엄마 아빠에게도 그리고 우리 아이의 정서에도 좋기 때문에 저는 자꾸 바꾸는 것보다는 조금 더 꼼꼼하고 깐깐하게 체크를 하더라도 제대로 나와 맞는 분을 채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영상을 통해서 혹시나 우리 이모님을 고용하기 전에 네, 우리 엄지 마마님들에게 도움이 될까 싶어 준비를 해봤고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더 궁금하신 점 혹은 여러분들의 스토리 남겨주시면은 같이 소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